어, 두 번째로 한 가지 좀 더 나누고 싶은 것은 우리 카톡방에서 이게 대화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 가지 좀 더 나누고 싶거든요. <clears throat> 요즘에는 이게 우리 카톡방이 조금 잠잠한 것 같은데, 어, 얼마 전에 또, 또 한번 한바탕 난리 났잖아요. <laughs> 네, 한바탕. <clears throat>
어, 요새? 그러니까 그때.
네. <clears throat> 한바탕, 한바탕 난리 났어요.
정치적인 것도
제가 그 이런, 이런 아니 아니요.
아, 초, 초창기에
그
얼마 안
우리 그
얼마 얼마 안 됐어요.
저 저번 얼마 끝나고 나서
그거 끝나고 나서 바로 그 일에
예.
캠프 끝나고 캠프 끝나고.
그래서 저 그거 보면서.
그런 이런 난리 때문에 제가 또 카톡방에서 카톡방의 질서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서 한번 올렸거든요. 근데 아, 그게 뭐 좀 그렇지 않더라고요. 좀 뭐 근데 아, 기존에 계시던 분들은 어느 정도 이렇게 좌우에 대한 어떤 그런 논란에 대해서 근육이 좀 생겨서 잘 견디는데, 어, 캠프 끝나고 제가, 어, 다시 그, 아, 한 뭐 백 명 가까이 되게 이렇게, 에, 사람들 초대해서 이렇게 확 들여왔는데 이 적응이 잘 안 돼가지고 한바탕 쓰나미가 부니까 오르륵 떨어져 나가요.
<laughs> 네. 예, 예.
제가 그, 아, 카톡방의 질서라는 그 저기 뭐야 그 영상을 찍으면서 거기에서 우리 카톡방을 통해서 또 이런 미디어를 통해서 어떤, 어, 연합 기도 부흥회라든가 연합 기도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일으킬 것에 대한 어떤 그런 비전들이 마음들을 나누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런 이야기는 다시는 안 하겠지만은 어쨌든 카톡방을 통해서도 어떤 하나님의 어떤 기도의 연합된 어떤 그런 모습들이 일어나기를, 어, 제가 바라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어, 이런 부분을 어떻게 바라볼 건가? 어, 또, 또 한바탕 난리가 났었는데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바라볼 건가 하는 문제에 대한 연관이 있는 어떤, 어, 이야기를 한 가지 좀 나누고 싶은 거예요. 음. 어, 제가 한 어떤 믿음의 한 교제권에서, 어, 그런 이야기들이 좀 나누어지더라고요. 근데 아, 저걸, 어, 한번 여기서 우리 선교에서 한번 좀 나눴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좀 들어서 그래서 그 이야기를 오늘 여기서 좀 같이 이렇게 좀 해보고 싶은 겁니다. <clears throat> 근데 우리가 카톡방에서도 그렇고 뭐 다른 데서도 그렇고 좀 이렇게, 어, 저는 저도 개인적으로 보수주의자라고 이렇게, 이렇게 그, 어, 표현하고 어떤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이게 특히 이게 보수주의자들과 좀 이렇게 힘들어하는 것은 이 좌파적인 사고를 가진, 가진 사람들, 예. 특히 이게 북한에 맹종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 볼 때는 정말 힘들어요. 예. 마음이 정말 너무 힘들거든요. 그런 힘들어요. 어, 저도 정말 이렇게 저도 정말 힘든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정말 이렇게 저도 이게 이렇게 그 정말 이렇게 진, 좌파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하고 같이 탁 이렇게 앉아서 전에는 같이 대화하면 이렇게 막 가슴이 막 울렁울렁울렁 하거든요. 가슴이 막 이렇게 울렁울렁 막 이런 거예요.
그죠?
같이 앉아 있기도 힘든 거예요.
음.
근데 요즘은 좀 많이 완화됐어요.
음.
근데 전에는 막 그러면 한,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막 이렇게 막 조금만 이렇게 딱 치면 그냥 폭발해 버릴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한 아무리 좀 그런 반응을 들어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음.
아직까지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죽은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있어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근데 이것이 우리, 어, 제 문제뿐 아니라 우리 선교회가 풀어야 될 문제고, 그리고 또 우리 선교회뿐 아니라 우리 통일 한국을 바라보는 우리 사회가 푸는, 풀어야 되는 문제예요. 예. 어, 우리 선, 그 우리 선교회에서 이렇게 뭐, 어, 카톡방에서, 어, 어떤 분들은 이게 무슨 선교회냐? 선교회면 선교회다운 일들만 해야지. 왜 여기서 정치적인 이야기들 막 확 이렇게 막 남하고 싸우고 다투고 이러냐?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은 아직 제 이렇게 마인드라든가 우리 선교의 마인드를 깊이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선교의 마인드는 어떻게 해서나 남북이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을 이뤄내는, 예, 사회 통합을 이뤄내는 그 마인드를 이루어내기를 원하거든요. 음. 어, 정말, 어, 우리 선교회는 앞으로도 내가 뭐 짬이 될 때마다 우리 집사람하고 저의 어떤 삶 가운데서도 남북 연합은 뭔가 이걸 내가 늘 끄집어내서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이러는데, 어, 기회가 될 때마다 어떤 그런 이야기들을 종종 하긴 하는데, 우리 선교회가 추구하는 영성이 있어요. 그것은 이게 남북 통합의 영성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남북의 통합의 영성. 이것을 이뤄내는 것이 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늘 고민하고 주님 앞에서 체크하며 나가는 거예요. 예. 근데, 어, 어떤 믿음이 교제권 가운데서 나눠진 대화 가운데 좀 비슷한 어떤 주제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요. 어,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해요. 어, 우리는 보통 이렇게 한국 교회나 많은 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나중에 통일이 되면 북한에 가서 교회를 따로 세울 필요 없어. 현재 지금 북한의 김, 에, 김부자, 뭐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그 삼부자의 김일성 사상연구실이 얼마나 많아요.
그냥 사상연구소. 네.
각 리마다 다 있어요. 뭐 몇십만 개가 돼, 몇만 개를, 사만 개라고 하나? 한 몇만 개가 되는 것 같아요. 예.
교회 개수랑 거의 비슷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 남한에 있는 교회 개수.
어, 그런 거기 때문에 그냥 뭐 건물을 따로 세울 필요 없다.
<laughs>
교회 건물을 가서 따로 세울 필요 없다. 그 김일성 연구실을 그냥 싹 리모델링해서 거기다 교회를 세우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어, 많이 해요.
건물이 건물이 연습만.
음, 따로 건물 세울 필요 없다. 뭐 저도 이게 뭐 그럴듯한, 그럴듯하게 이게 좀 생각되기도 하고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런데 어, 어떤 한 탈북민 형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었대요. 만일 통일이 되면 북한에서 지금 한 이천삼백만?
음, 천삼백만 원.
예, 이천오백만 이렇게 된다고 그러잖아요. 통일이 되면, 만일 북한이 통일이 되면 그 북한 전체 인구 중에서 한 삼백에서 한 백만 정도는 유격투쟁을 할 거라는 거예요.
음.
예.
그렇죠.
김일성, 김부자를 추, 추종하는 이 골수분자들이 이 통일, 아, 뭐 우리 저도 이렇게 뭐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기반이 된 통일사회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골수분절. 추종하는. 음.
근데 그것을 추종하지 않는 김일성 부자를 추종하는 자들이 거기 한 삼백만에서 백만 정도의 그런 골수분자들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런 골수분자들이, 골수분자들은 산에 들어가서 유격투쟁을 하면서 반항할 거라는 거예요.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저항할 거라는 거예요.
빨치산
음.
네, 빨치산 투쟁을 할 거라는 거예요.
음.
근데 만약 이런 사람들에게 그 김일성 연구실을 이렇게 개조해서 교회를 세워놨다?
그 말만 더 어.
테러, 테러 당할 그, 예, 테러 당할 어떤 그런, 어, 요충지점이라는 거예요.
쥐도 새도 모르게 죽지.
완전한 반감 일으킬 어떤 그런 것들이라 할 거라는 거예요.
음.
여러분, 우리 지금, 어, 홍콩, 우리 뭐 수상간사님이 또 뭐, 뭐 들어오셨는데 홍콩 사태도 그래서 보잖아요. 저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음.
나중에 통일이 되면 엄청난 이렇게 반대 세력들이 일어날 거예요. 내가 뭐 누누이 이야기하지만은 탈북민들하고 나중에 통일된 북한 주민들하고 같지 않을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 세력이 다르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한, 한국 교회가 늘 기도하는 것 가운데 와, 그래서 뭔가 점령할 것 같다는 이런 식으로 그 나중에 뚜껑 열렸을 때 그 안에서 일어난 일들에 대한 어떤 상상이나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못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환상을 갖고.
예, 그냥 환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저기, 어, 김일성하고 김정일이 죽었을 때 티비 봤잖아요. 북한 주민들이 크 울면서 막
음.
그게 그거 가짜 아니에요.
음.
저는 뭐 북한에서 혜택을 안 입어가지고 그렇게 눈물 안, 왜 저렇게 울지 이랬지만은 그 충성분자들은 그 진짜 눈물이에요.
음.
아시안 게임 때 비 온다고 그 초상화 젖었다고 내려가서 끌어안겠다.
그 진짜 눈물이에요. 근데 여러분, 나중에 통일일 때 이런 세력들을 우리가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이런 세력들을 우리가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쉽지 않으시 힘들겠다.
네. 폭력으로 진압할 거예요? 아니면 대화로서 해결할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그, 어, 기도에서 우리 독일 통일에 대해서는 강의를 좀 잠깐 중단하고 있지만은, 그, 제가 뭐 통, 독일 통일 이렇게 연구해 보니까 이 통일도 독일도 이게 통일 이후에 이 과거 청산이 문제가 엄청 어려웠어요. 이게 결국 과거 청산이 문제잖아요.
그렇지.
근데 독일이 완전 제일 핫 이슈였어요. 이 독일의 경우에는 그 일부 주는 어떤 한 개 주 같은 경우에는 그 동독 시대의 그 관료들을 그냥 채용했어요.
음. 음.
그냥 채용해서 나중에는 그게 어 이렇게 좀 어 바뀌어지긴 하긴 했지만은 초창기 독일이 통일됐을 때 어떤 일부 주 같은 경우에는 그, 그 전에 그 동독 지역에서 관료들을 그냥 채용해서 그냥 그렇게 어 했다는,
음. 그 시스템으로.
그것도 완화, 완화된 부분에서 괜찮아.
예, 그런 부분들이 또 있어요. 예. 근데 여러분, 그냥 채용했고 그냥 등용했고 어, 교체하지 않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대비해야 할 건가? 이런 방안이 있어요? 어떻게 무력으로 진압해 버릴까요?
그건 안 되지.
진압해 버릴까요?
어, 무릎으로 진압할 수 있는 계기가 안 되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짚어보고 싶은 건 이거인 거예요. 그런데 통일 이후에 이런 상황을 우리가 아직 겪은 상황이 아니잖아요. 겪어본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해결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연습을 하는 것이 한 가지인데 그것이 뭔가 하면 지금 우리, 지금 여기에서 우리 우파가 이 좌파들을 받아들이는 연습.
아, 미치겠어.
예.
문재인 최고 그래야 되는데.
예. 여기서 이 좌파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과 대화하는 능력, 이걸 키워내는 것이 통일 후에 이 그 반대 세력들을 흡수해내는 그런 키가 될 때는. 예. 통일 후에는 지금 이 좌파들이겠어요? 몇십 배 더 어려운 상대들을 우리가 상대를 해야 돼요.
수분지. 더 악하지.
근데 이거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문제죠, 솔직히. 예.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피를 흘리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길들을 열어주실 거라요.
아멘.
기도하면. 여러분, 이게 이 통일이 이게 실존적인 문제거든요, 이게.
그렇죠. 맞아요.
근데 그 우리 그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서 이 마음을 나누는데 이 실존적인 문제에 딱 직면한 어떤 그런 마음이 확 임하니까 이 통일이 문고리를 딱 잡은 것 같다는 느낌이 확 든다.
어, 어,
예.
어.
우리가 이렇게 이 카톡방에서 우리가 이 선교에서 카톡방에서 확 난리 나고 막 이러잖아요. 딱 카톡방을 보면 우리 선교에는 아직 이 주님의 마음을 담아내기엔 너무나도 역부족이구나.
다행이지.
예, 너무나도 역부족이구나 하는 것들을 생각해요. 그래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제가 이게 여름 탈북민 통일잔치를 끝내고 거기서 섬겼던 스태프들 다 이렇게 어, 전체 방에다 다 이렇게 초대를 했었어요. 초대를 했는데 그 이 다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 초대를 해서 그 같이 정말 거기서 어, 우리 같은 기도회도 하고 기도 영상도 올리면서 같이 좀 같이 좀 일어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어, 공상을 가지고 확 들어왔는데 그 어, 초대했던데 이렇게 완전히 어떤 한 가지 일로 인해서 완전히 산산박살이 나서 다 빠져나. 예.
음.
새로 초대했던 분들이 다 나갔어요. 거의 다 나가요. 거의 다 나가요.
아,
근데 제가 그 논란을 일으킨 형제한테 전체방에서는 이야기를 안 하고 개별적으로 카톡하면서 전화하면서 이 방에서 좀 나가달라고 그랬어요.
음.
나가달라고 그랬어요. 예.
나갔어요?
근데 예, 나갔어요.
끝까지 잭하고 나갔어.
예, 나가달라 부탁했어요. 근데 어, 그 본인은 흥분해가지고 어, 이게 흥분해서 어떤 자기가 그 카톡방에서 한 이야기가 우리 선교회 카톡방을 얼마나 충격을 주고 손실을 줬는가에 대해서는 하나도 안 보이는 거야.
음,
하나도, 하나도 그거에서는 아니 그 수십 명이 다 그 어떤 논쟁에서 싹 빠져나가는데 얼마 완전히 뭐, 어, 선교회 방을 완전히 이렇게 엄청나게 어려움 주고 손실을 준 거잖아요. 근데 실제 본인은 그거에 대한 미안한 감이 요만큼도 없어.
그렇지.
그러면서 자기 논리를 펼치면서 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이야기 들으면서 하, 내가 뭐, 뭐 나도 뭐 저는 어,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저는 공인이 돼야 된다는 어떤 생각을 했잖아요.
완전 자빠졌죠.
근데 공인은 말을 함부로 하면 이게, 이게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이미지가 망가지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하, 여기까지 올라오는 것도 내가 꾹 내리면서, 근데 우리가 그 형제를 뭐 다른 데서 좀 종종 만나볼 수 있는 얼굴이거든요.
음,
모텔에서 남편.
근데 내가 이게 해가지고 야, 내, 내가 다시는 저 인간을 안 보리라. <laughs> 다시는 저 인간을 안 보리라. 그런 마음을 이렇게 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 그래서 그냥 대꾸 안 하고 그냥 조용히 그냥 이렇게 있었어요. 그런데
아, 이거 올릴 거 아니에요? 이런 말 해도 돼?
어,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예, 예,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런데 이런, 이런, 어, 교제를 하면서, 이런 그 믿음이 공동체 가운데서 교제를 하면서 이 마음이 풀어졌어. 그 형제하고 다시 이렇게 만나고 싶은 마음이 다시 생기는 거야. 다시 생기는 거야. 여러분, 어, 우리가 우파는 이 좌파, 정말, 정말 이거는 아니지만은 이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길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좌파는 이 우파를 향해서 대화를 할 수 있는 길을 달라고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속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떤 그 하나가 되는 그런 길을 못 찾아낸다면 우리는 앞으로 엄청난 피를 흘려야 될 거예요.
아멘. 그러네.
피를 흘려야 돼요. 그러나 주님 앞에 우리가 기도를 할 때 피를 흘리지 않고 주님이 해결하신 어떤 그런 길들을 주실 거라는 거예요. 어, 정말 우리, 어, 선교회가 정말, 어, 주님이 사랑과 용서와 또 주님이, 우리는 그 문제에 대해서 해결할 수 없지만 주님은 전지전능하시잖아요. 그 산, 사람들의 마음을 다 녹일 수 있는 분이고 뭐가 문제인지 분명히 아시는 분이잖아요. 그런 길을 주실 거라는 거예요. 우리 선교회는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듣고 또 우리 기도회를 하는 분들은 정말 이런 마음으로 서로 영혼을 사랑하고 형제를 받아들이는 이런 길을 추구하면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런 마음을, 어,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어, 나누게 됩니다. 오늘은 뭐 이 정도로 나누고 우리 찬송 한 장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